주문수가 이제 하루에 3, 4개.
이게 시그니처 메뉴겠네요. 이제 제안 드리는 게 육쪽 마늘빵이에요.
센세이션한데요, 이거? 아, 교수님은 여기 와보신 적 있으세요?
천호동 쭈꾸미 골목 유명하죠. 예, 정말 사람들도 많이 모이는 지역이었는데 요즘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찾아가는 배민 컨설팅이라고 해서 예전에도 수백 건의 컨설팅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유, 개수를 세보니까 한 1,000곳이 넘더라고요.
어마어마하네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네, 그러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너무 머네요. 이쪽으로 좀 가까이서.
반갑습니다.
근데 뭐 배달 때문에 좀 큰 고민이 있다고 제가 전해 들었는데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배달이 이제 주문수가 이제 뭐 하루에 뭐 한 3, 4개, 뭐 많아야 뭐 한 10개 이렇게밖에 안 들어오니까, 예, 뭐 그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좀 중점을 가게 이런 홀에 두다 보니까 배달에 좀 신경을 많이 못 썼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루에 3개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시작이 됐어요, 불향기는?
항상 축구하고 이렇게 같은 동네에서 축구하는 형인데, 네, 이제 우리가 정말 즐겨 먹었던 안주를 많이 했던 이제 곱창 막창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먹어보기도 하면서 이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곱창, 막창 좋아는 하시는 거죠?
엄청 좋아하죠.
중요합니다.
예.
그거. 다 좋아하시는 메뉴.
그렇게 이제 몇 년이 되신 거예요?
이제 한 6년 차에 정도 접어든 것 같아요.
아, 이 매장이 벌써 6년이나 됐어요? 와, 엄청 오래됐네요. 교수님, 이 막창 곱창 배달이 좀 어떤가요?
쉬운 메뉴는 아니에요. 홀 메뉴를 그대로 배달 메뉴를 할 것이냐. 고객이 겹치겠죠. 또 달리 가야 된다. 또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메뉴의 조합도 조금 달라야 되고요. 내가 배달을 시켜서 얻는, 이제 우리는 효익이라고 그러는데 베네핏이 있어야 됩니다. 뭘 더 주던 가격이 좀 특별하던 아니면 정말 빨리 오든.
그래서 어떤 메뉴 구성으로 뭐 홀에서 판매가 되고 또 배달 포장이라든지 뭐 단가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보고 그때 또 한번 솔루션을 주시면 어떨까요, 교수님?
네, 그렇게 하시죠.
한번 주방에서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삶아 놓은 거를 불맛을 내고 있는.
네, 삶아서 양념까지 재놓고 네, 숙성을 좀 시켜놓습니다.
이게 시그니처 메뉴겠네요. 이제 제가 와도 이걸 시켜 먹겠네요.
이 정도면 초벌이 이렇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아, 벌써 향이.
근데 이게 맵기 조정은 해서 주시는 거죠?
네, 순한 맛, 중간 맛, 매운맛 세 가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막창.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깻잎이랑 양파 싸서 드셔보시고.
그 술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하여튼 술이 생각나는 그런 메뉴입니다. 상호가 불향기잖아요. 불향기답게 나오니까 그거는 이제 아주 좋은 강점입니다.
일단 저는 잡내나 이런 거는 안 나서 굉장히 좀 괜찮다고는 생각은 들었는데, 여기 근처에 있는 또 막창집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경쟁사 대비해서는 구성이 좀 부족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일단 듭니다.
전 채소하고의 이런 조화는 나쁘지 않고 좋은데 여전히 평범함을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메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궁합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너무 경쟁력을 갖추지 않고 메뉴도 구성도 평범하면 우리를 찾아야 되는 이유는 사장님밖에 없는 거예요. 사장님이 아는 사람만 고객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고객을 확보를 위해서는 가격을 결정하는 방법, 차별화된 점을 가지고 메뉴를 새롭게 구성하는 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한 방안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그러면 홀에 나가서 어떤 구성으로 서비스가 되고 있고 여기다가 뭘 추가하고 가격을 어떻게 좀 조정하면 좋은지 좀 얘기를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음식을 먹어봤는데 괜찮았거든요. 교수님 어떠셨어요?
나쁘진 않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평범해요.
아, 평범하다.
네, 평범해요. 그래서 제가 솔루션을 딱 첫 번째로 드린다 하면은요, 오로지 배민에서만 먹을 수 있는 메뉴. 약간 매운맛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함께 먹을 수 있고 매운맛을 희석시킬 수 있는 것들이 들어가면 좋아요.
아, 그러니까 페어링 되는 메뉴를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렇죠. 예, 역시 건프로님. 네.
아,
그래서 제안 드리는 게 육쪽 마늘빵이에요.
육쪽 마늘빵.
예.
아니 근데 막창이랑 육쪽 마늘빵 되게 약간 센세이션한데요, 이거?
그러니까 배민에서만 먹을 수 있는 메뉴죠. 이 지역의 배달 앱을 보니까 육쪽 마늘빵을 배달해 주는 곳이 없어요.
아,
근데 사장님의 객단가도 높이고 공헌이익도 높이고 또 이 메뉴와도 어울리는 페어링 될 수 있는 새로운 배민만의 메뉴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뭔가 그냥 생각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
아직 감은 오진 않지만. 사장님.
그냥 다른 빵이랑 다르게 마늘이라는 게 또 들어가서 뭔가 묘하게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직접 요리를 하신다고요?
네, 예. 너무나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요즘에 제품이 잘 나와요. 근데 이걸 그대로 주신 게 아니라 사장님들만의 방법으로 변형해서 하는 방법을 바로 아주 쉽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역시 교수님 만능입니다, 만능.
육쪽 마늘빵 이게 얼마나 쉽냐면요, 이렇게 냉동으로 이렇게 개별 포장해서 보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일단 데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 30초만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 있는 채소를 그대로 활용하겠습니다. 양파를 얇게 슬라이스 하세요. 사장님은 또 보니까 깻잎도 쓰시더라고요.
그러면 렌지에서 이제 빵이 나오겠죠. 보시죠. 이렇게 윤기도 있고, 아이고, 먹음직스럽고 좋죠. 근데 이대로 나가면 이 제품 그대로 나가는 거잖아요. 여기에 이제 갈릭 버터 하는 거 사장님 알려드렸어요. 갈릭 버터를 넣으시고 양파를 넣으시고 깻잎을 조금만 넣으신 다음에, 그렇죠? 이렇게 놓으시고, 불향기니까 저라면 여기서 토치로 한번 쭉 돌리면,
매장 이름 컨셉과 맞게끔 약간 위에 또 토치로. 아니, 아까 육종 마늘빵 얘기할 때 베이킹을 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의 표정이셨는데 한 1, 2분도 안 걸리겠는데 교수님?
그렇죠.
완벽한 사이드 메뉴 같은데요?
이걸로 배민만에서 먹을 수 있는 새로운 세트 메뉴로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육종 마늘빵까지 함께 이렇게 차려가지고 보니까 굉장히 좀 풍성해 보이는데,
메뉴 구성이 차별화를 먼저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오로지 배민에서만 시킬 수 있는 메뉴.
매콤함이랑 육종 마늘빵이랑 같이 먹으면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어떠신가요? 네, 반응 보면 아시겠죠?
와, 진짜 진짜 잘 맞아요, 조합이.
예.
왜냐하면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다 보니까 조금 먹고 나서 너무 매워가지고 아까 카메라 꺼졌을 때 막 이랬는데 이건 전혀 그런 맛이 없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같이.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따로 드셔도 되고 함께 드셔도 되는데 함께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어떠신가요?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셔야 됩니다.
저희 음식이라서 맛있는 게 아니라 조화가 진짜 최고입니다.
그렇죠. 조화가 되고.
네.
이 소스랑 이게 잘 맞으니까 뭔가 진짜 맛있어요. 뭔가 싸먹는 느낌도 있고 진짜로. 근데
참 이렇게 해서 가격을 얼마 받고 싶으세요?
원래 기존이 이게 27,000원이니까 3만 원 안에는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가성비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메뉴는 어디를 가나 육종 마늘빵은요 4,000원 아니면 5,000원입니다. 그러면 얘를 2,900원에 파는 거예요. 어디보다도 싸게 파는 거예요. 물론 얘만 팔지는 않지만 29,900원 이렇게 세트하면요 가성비 있는 메뉴가 되는 거예요.
그냥 보통 사장님들이 아, 물가 올랐으니까 1,000원 올려야지, 2,000원 올려야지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엄청나게 좋은 구성으로 추가를 시키면서 가격을 올리는데 오히려 나한테는 마진이 또 조금 남아. 손님들이 봤을 때는 헉! 이렇게 해자 구성인데 이걸 받으면서도 2,000원밖에 더 비싸지가 않아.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는 그런 가격 구성이네요, 교수님. 29,900원 이렇게 좀 솔루션을 주셨는데 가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만족하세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형은 또.
저도 딱 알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리 방식이 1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1분이 안 걸려요.
<laughs>
아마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것으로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또 이 홀 매장이 엄청 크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매출의 어떤 한계가 좀 보이긴 하는데 좀 더 추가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솔루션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건 또 어떤 건가요?
여기 보면 아파트도 많고요. 여기 그래도 젊은 연령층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자, 요즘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캠핑 있어요.
아, 캠핑.
여기가 도로가 커요. 잠깐 서서 받아갈 수도 있겠죠. 놀러 갔을 때 삼겹살도 많이 구워먹고 그러지만 식상해요. 곱창은 좋은 술안주잖아요. 캠핑 가면
소주 한두 병 그냥 들어가죠.
오히려 캠핑 가서 불맛을 입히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캠핑 메뉴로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밀키트 아시죠?
예, 예.
네, 그런 방식이에요. 자, 이 포장하는 건 뭐 너무나 간단합니다. 이렇게 구워서 나온 거를 요거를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진공 패킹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렇게 패킹이 나옵니다.
아, 이거군요, 교수님.
네, 캠핑 때 이게 밀키트 같은 건데 어렵지 않습니다. 사장님 마케팅 능력에 달리기도 했는데 요즘 캠핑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곱창 구워 드시는 분들 많이 보셨나요?
아니, 못 본 것 같아요.
그렇죠. 파는 데가 별로 없어요.
제가 지난달에 친구가 캠핑을 가자고 해서 캠핑을 갔는데 친구가 이 막창을 싸왔더라고요. 그 막창이 자기 동네 막창 가게에서 딱 안에 아이스팩 넣어가지고 같이 팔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마케팅만 조금만 하면 그죠?
그렇죠. 제가 여기 사실 캠핑할 수 있는 용기도 가져왔었는데요. 이렇게 완전히 싸드리는 게 좋아요. 오시면 여기다 다 넣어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아,
이것도 가성비 있게 접근하십시오. 5인분, 10인분, 15인분 가시되 가격은 사장님들께 맡길게요. 왜냐면 이건 좀 나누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캠핑 메뉴가 사실 이 막창뿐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성공 사례들이 좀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렇죠. 뭐 한 가지만 좀 소개시켜 준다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 삼겹살들도 와인에 절여놓은 것도 있고요. 그 집만의 그 향을 입혀놓은 것들도 있어요. 심지어 요즘은요, 정육점에서도 이렇게 해서 많이 팔아요.
실제 캠핑할 때 이렇게 한번 싸가지고 가셔서 먹어보고 불편한 것들 조금씩 개선하면서 그렇게 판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맞아.
많은 솔루션도 해주셨는데 더욱더 열심히 해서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려야겠네요.
되게 방송이라고 해서 형식적일 줄 알았는데 진짜로 저한테 와닿고, 아, 진짜 이게 이걸로 인해서 바뀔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해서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저한테는 진짜 너무 다시 한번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요즘 외식업의 화두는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지속 가능성. 근데 처음에 얘기하셨어요. 본인들이 왜 이걸 했는지. 지속 가능성을 누구보다도 높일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사장님들이 조금만 더 노력을 해주시면은 원하는 바를 그래도 거의 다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촬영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에도 또 사장님들이 막 이것저것 막 물어보시는 게 정말 진심으로 잘 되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열정이 느껴졌거든요.
예, 그러니까 대본이 없는 거를 보시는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사장님들이 이렇게 얼어 계시는 것도 그렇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여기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네네.
우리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예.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교수님도 오시고 건프로님도 오시고 솔루션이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걸까 아니면 잘 맞을까 생각했는데 간과했던 부분을 잘 알려주셔가지고 저희만 실천을 잘하고 열심히 다시 더 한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느껴집니다.
뭔가 지금 마음이 좀 불타올라가지고 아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잘 돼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다 해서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